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입니다. 오늘 해설해드릴 종목은 GH신소재고요. 이 종목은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세와 더불어 음압병실이 부족하다는 뉴스와 함께 급등을 한 종목입니다. 최근에 매매한 내역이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언제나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급등이 나오면 쉬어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나옵니다. 어, 여기도 삼 일선 핑크색 라인과 파란색 오 일선 라인 사이에서 매수를 해서 장중 상승분이 나올 때 매도를 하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음압병실 관련주를 찾아보니 GH신소재 외에도 에스와이, 우정바이오, 신성이엔지, 어, 코오롱글로벌과 같은 종목들이 있었고요. 투자를 위해서 필수적으로 봐야 할 재무제표를 또 확인해 봤습니다. 아, 안정성 측면에서 부채 비율과 유보율을 저는 항상 체크하고요. 부채 비율이 백 정도 나오고 유보율이 육백구십칠로 회사의 재무 상태는, 어, 안정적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살펴보았어요. 네이버 뉴스를 뒤져보니까 특징주로 GH신소재가 나왔고요. 코로나 확진자 급증에 화들짝 놀라서 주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어, 급등을 넘어 상한가까지 폭발적 매수세가 쏟아지고 있다 라는 뉴스 등등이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것은, 어, 분차트인데요. 일봉 차트만 봐서는 정확한 매수 시점을 파악하기 힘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수하는 그 시점이 되면 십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어떨 땐 육십 분봉도 보고요. 분봉을 보면서 적절한 매수 타점을 찾아냅니다. 아, GH신소재의 경우에는 이 십일월 이십육일이 급등이 나온 종목이에요. 상한가가 나왔죠. 그리고 나면 저는 집에서 이 상한가 나온 종목들 중에서 내일 어느 정도의 하락이 나왔을 때 내가 매수에 진입해야 할지를 결정하고 다음날 시장에 대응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노란 선을 쳐놨어요. 그래서 이 노란 선 부근까지 주가가 떨어지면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일 날 갭 상승을 해서 장 시작 초반부터 크게 상승폭을 이어가면서 오후장에 하락을 하다가 결국에는 사지 못하고 끝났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음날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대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엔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릴 때 어디쯤을 내가 진입할 수 있는 포인트로 잡을 것이냐 라는 걸 결정할 때 이렇게 분차트를 보시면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빠진 지점, 그리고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전 고점을 돌파하려고 시도했던 지점, 결국에는 시도하다가 설, 살짝 조정을 주고 돌파를 했죠. 그러면 이런 지점은 의미 있는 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지점으로 내려오게 되면 다시 재차 반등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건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이런 자기만의 가능성과 자기만의 선, 이런 것들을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매매를 하는 거죠. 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라인에 오면 매수를 하겠다. 그런데 십일월 이십칠일 날 매수 시점까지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날로 넘기는 거죠. 자, 이 차트는 삼십 분 봉 차트고요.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좀 전에 기다리는 시점에 오지 않았고 그 다음날 이렇게 아침에 하락을 해줬어요. 그래서 저는 이 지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수했던 지점, 아까 말했던 요 지점, 요런 지점과, 어, 겹치는 의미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장중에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어, 이익 실현을 하고 매매를 끝낸 종목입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가서 큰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예, 여기 일봉 차트고요. 일봉 차트를 길게 놓고 봤습니다. 저는 항상 주식 투자를 할 때 기다립니다. 기다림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이 종목을 놓고 과거에 지나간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중요했던 지점들을 다시 찾아보면요. 이 지점 있죠. 이 지점도 오일선 매매가 가능했던 지점입니다. 이 부분만 확대해서 보면 상승하던 주가가 이렇게 쉬어갈 때 삼일선과 오일선 사이에 주가가 위치할 때 반등이 잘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현상들이 나와요. 이렇게 출렁임을 이용해서 저는 수익 구간을 내고 나오는 스타일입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 종목을 크게 볼게요. 크게 보더라도 지지와 저항의 어떤 원리가 여기에 숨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승하던 주가가 하락을 할 때 반등하는 곳이 있어요. 어, 그럼 이런 자리는 의미 있는 지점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지점은 이전에 급등이 삼 일 연속 나왔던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점은 주로 반등을 해주는 구간이죠. 그 지점이 직전 고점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점을 깨게 되면 저항의 역할을 해요. 결국에는, 어, 이 부분에 부딪히고 아래로 다시 빠지는 걸 알 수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부딪히고 다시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런 박스가 형성됐을 때 이 상단 라인을 통과할 때는 돌파 매매의 관점으로 매수에 가담을 해야 돼요. 주가는 자동차와 같아서 급격히 가던 속도가 있으면 그 방향대로 가는 성향이 강한 것 같아요. 상승하려고 하는 종목은 상승세가 강한 거고요. 하락하는 종목은 하락세가 강한 거죠. 그래서 이 고점, 의미 있는 라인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싣게 되면 가는 방향으로 계속 가는 성향이 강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요럴 때 돌파 매매를 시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발견하지 못했다면 어, 상한가가 나오거나 급등이 나왔을 때 살짝 쉬어가는 구간에서 매매하는 걸 더욱더 선호합니다. 자, 오늘은 GH신소재라는 종목을 통해서 현재 한국 사회에 이슈가 되고 있는 음압병실 부족 현상이 어떻게 증권시장에 반영되어서 나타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